견딜 수 있겠냐? 이 클래스 감당할 수 있겠냐? <laughs> 자, 윤상아! 자냐?
네, 형님.
<clears throat> 자, 브리핑 해봐. 나무 똘끼 필요한 거.
이제 예, 이거 말고는 지금은 뭐 할 게 없어요.
이거 말고 할 게 없다고? 야, 이 개새끼야. 이게 오딘의 전부야, 이 새끼야. 어?
이것만 해도 일억인데요.
제가 나무 똘끼에 갑자기 정 떨어진 이유 아시는 분 있어요, 혹시? 얘 때문에요. 견장이 솔직히 십만, 이십만 하면 칠이 떠요. 근데 팔십만 원 했는데 육이야. 팔십만 원 했는데 그때 정이 떨어졌어요, 솔직히. 아유, 설마 안 뜨겠냐 이게. 와, 씨발 진짜! 아니 씨발 어떻게 칠 노리는데 오십만 원을 넘게 쓰냐고. 아, 나 이거 하나, 그냥 하나 하나 남겨놓고 쓸래. 아, 나 이제 짜증나. 안 해. 야, 그냥 꺼져. 야, 나무똘끼 너한테 이제 일 원도 안 아까. 일 원도 아까. 꺼져. 안 해 이제. 아유, 씨발 육서 세공도 윤상아 접해 니가 해. 팔십만 원 했는데 육이 말이 되냐고 씨발. 내가 그 뒤로 진짜 맛이 가버렸다니까. 아니 이거 씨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각인이 이래요. 근데 이거 공속이 아예 쓸 데가 없어. 맞죠? 이거는 일 단계부터 바꾸는 거 맞죠, 형들? 아무리 봐도.
일 단계부터
자, 자 공약 겁니다. 오늘 이 오천사백오십팔 개로 전전전 전전전 마음에 드는 게 나오지. 어, 그럼 이거 싹 다 할게요.
두 개 정도만 나오면
싹 다. 안 한다는 소리라니. 씨발 한다는 소리지. 씨발 눌렀다. 사나이답게. 아, 시간 오래 걸리면 오늘 방송 오래 하면 되지 뭐. 그러니까 이거. 이거 모으기 힘들어요. 되게 오랫동안 모았어. 그래도 패키지 다 사면서 했어요, 형들. 작은 금액 아니야. 아유, 단법형이 회원, 회원. 와!
어, 나, 나, 이거 가능성 있다 이거.
어떠요? 오, 대박!
가능성 있다 진짜.
형님 나이스입니다. 와, 이게
좋아요 말씀 나오시네.
야, 이거 오천 개면 무조건 뜨죠, 형님. 다음 거.
오, 대박, 대박, 나이스.
진짜 씨발 이게 이게
형님 혼자 안, 안 기쁘신 것 같은데요.
아니 좀 당황스럽잖아. 이게 씨발 벌써 나 어떤 새끼가 내려갔대 확률. 아, 내가 써야 되는 것들 여기서는 제일 좋은 게 치명타 저항일 거야 아마.
신타죠.
받는 피브이피 모덴 감소나 치명타 저항 뜨면 설마 던전. 나이스! 나이스! 미쳤다 씨발.
근데 이건 써야 돼.
형님, 와, 대박.
이건 써야지. 자, 자 일단 넘어갑니다.
형님 잠깐만요. 형님.
왜?
이게 티저가 팔십이 max잖아.
어.
그 탱아.
네.
근데 이게 형님들 이게 캐릭이 요거 안 해도 티저가 칠십팔 퍼센트예요 형님.
다른 걸 내리면 되잖아.
세공을 바꾸면 상조로 맥스로 바꾸면 되잖아.
세공을. 이 빡대가리야. 윤상아! 치저를 내리면 되잖아. 다른 걸로 방어구 세공으로. 나중에 전설템 장비 차서. 이 새끼가 이거 쓰게 할래. 야 이 개새끼야.
아니,
정확한 브리핑이 들어와야지. 야 이 윤상아! 야! 어? 맥심이긴 해. 근데 이거를 야 얘네들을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
십이 이상 저항이 낫네. 네, 상조로 바꾸면 돼요, 형님.
얘를 얘를 바꾸면 돼. 세공을. 너 저게 뜨기 쉬운 줄 알아?
나중 생각.
윤상아. 아니 게임 이해도 왜 이래 이 새끼 이거.
내가 일부러 혼날라고 노력하는 거 안 보여? 내가 너무 완벽하면 또 재미가 없잖아.
뭔 병신 같은 소리야. 윤상아! 야 존나 미쳤다. 세공 이렇게 잘 되냐? 아니 각인? 자 여기서는
그렇죠.
형님, 웬만하면 스텝으로 그냥 타협 없이 가야 돼.
시스템이 제일 좋아요.
무조건 스댐?
포지션이
아 근데 이거 스댐 하나 노리기에는 말이 안 되는데.
가긴 너무 잘 떴네, 형님.
각인 미쳤지 지금. 나 갑자기 나무똘끼가 사랑스러워. 좋고? 아까 전까지만 <laughs> 끼였는데 와 치유량 뜨고. 아 나는 왜 이렇게 뭐가 잘 되면 이렇게 기분이 좋지? 갑자기 캐릭에 정이 가네. 자 여기서 공약 하나 더 갑니다. 스댐 전전전 뜨면은 이 메모장 약속 다 지킬게요. 스댐 전전전 뜨지? 이거 싹 다 간다 윤상아. 야 일단은 어? 일단은 대충 써. 내가 또 나중에 나중에 또 해줄게. 일단 대충 써봐.
이게 사천육백 개가 남았어. 존나 지겨워 이제. 씨발 빨리빨리 대박 안 나니까 재미없죠? 안 그래? 난 지루한 건 못 참아.
그쵸, 아까는 좀 빨빨 떴는데.
아까는 빨리 떠가지고 재밌었는데 아 재미 존나 없네 갑자기. 자 오케이. 야 보너스 들어간다. 기다려. 대신에 이매 눌러.
견장이요?
십팔만 다이아 눌러.
일단 끼고 있는 거 한번 질러보시죠 그냥 육인데.
아 그럴까? 제발. 아 이 시벌 견장아 제발.
진짜 모아서
야 누르지마 이매.
모아서 하셔도
누르지마. 그만 눌러봐봐. 이게 뜨면은 돈 아끼는 거잖아.
그럼
눌러. 생각을 넣어버려가지고 씨 안 한다니까 내가 씨.
죄송합니다.
아니 어떻게 팔십만 다이아를 썼는데 육을 끼고 있냐고. 이게 말이 되냐고. 또 견장은 쳐다만 봐도 열받아. 자 이번에 이십만 다이아에 칠이 안 뜨죠. 이십만 다이아에 칠이 안 뜨면 나무 똘끼는 앞으로 일 원 한 장 없습니다. 이 개새끼한테는. 자 대신에 이십만 다이아로 막 오케이 팔 견장이 떴다.
폴리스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대신 칠 있으면 나무똘끼 성장 공약 한번 가시죠.
그러면은 공약 싹 다 지켜버려. 이거 인정.
뜰만해.
이십만 다이아로 만약에 싹 다 떴다? 그럼 이 공약 지킬게요. 아이 이거는 솔직히 최야. 이건 칠이 안 뜰 수가 없어. 이거 말이 안 돼. 칠이 안 뜨는 거. 제발 주세요. 멘탈 찢어질 뻔했네. 시벌 게임이. 와 화가 난다 씨발 진짜. 와 와 진짜 이거 안 떴으면 진짜 씨발 진짜 캐릭 진짜 죽여. 자, 잘 들어. 깔만이 지금부터 잘 들어. 자, 유튜브에 깔만 치시면 됩니다. 깔만아, 네가 만약에 오늘 이거를 스킬 데미지 전, 야, 영영영이면 멈춰. 영영 전, 전영영, 전전영도 멈춰. 근데 만약에 오늘 깔만이가 이거를 스킬 데미지 전전전을 만든다. 그러면 제가 아까 전에 공약 지키겠습니다. 깔만이가 이걸 전전전을 만든다, 스킬 데미지로. 그러면 제가 이거 공약 약속 지키겠습니다. 근데 영영영도 멈춰야 된다.
영영영.
영영영도 멈추고 넘어가야 돼. 써야 될 건 써야 돼.
일 점 일구 멈춰야 돼요, 형님.
너네들 만약에 내가 방송 돌려봐가지고 내 미션 이거 이거 나무똘끼 센시게 하려고 <laughs> 영영영을 돌렸다, 스킬 데미지를 걸리면 뒤져요 그거.
어?